자, 우리 그 지하에 마라탕 집 왔습니다. 샤오 담당자 마라탕 두리점 참 맛있습니다, 여러분. 뭐 집에서 생활하고 마라탕도 먹고 바로 해가 먹고 얼마나 맛있습니까, 여러분. 응? 샤오당자 마라탕. 자, 마라탕 먹고 열심히 한 주 화이팅 하십시오. 이제 찬바람 붑니다, 여러분. 마라탕도 먹고 뭐 분홍상도 사고 집도 사고. 자, 마라탕은 저는 뭐 두부 위주로 먹습니다. 야채는 일절 안 먹네요. 예. 여러분도 뭐 식성대로 잡수시고 한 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저는 마라탕 집 왔습니다. 당진에 삽니다. 아, 마라탕 해가 마라샹궈 먹고 꿔바로우 먹고 사이드 메뉴하고 이렇게 먹고 열심히 보내야 되죠. 자, 이래 화분도 이제 열심히 이렇게 딱 들어와서 사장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자, 샤오당자 마라탕 꿔바로우 먹고 또 열심히 일하면 됩니다, 여러분. 자, 102동 4105 한 개 남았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